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우리 집 앞에 그 단풍 들은 나무거든요. 아주 황금 색깔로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었어요. 뭐 다른 데는 이렇게 다 이렇게 시커멓게 다 졌는데 우리 집 앞에가 좀 늦게, 늦게 물이 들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요 앞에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소파에서 이렇게 보니까 요 황금 색깔하고 우리 집 다육이들하고 여기 앉아서 소파에 앉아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댓글쓰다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다시 찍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노란 황금색 단풍들과 우리 집 다육이들, 울긋불긋한 다육이들하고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엘이디 등을 켜놔서 조금 색감이 다른 것도 많아요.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보면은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흐뭇하게 넋을 놓고 보고 있답니다. 이게, 이게 엘이디 등 켜놓았거든요. 오늘 날씨가 흐렸어요. 켜놔가지고는 푸른빛이 돌죠. 근데 얘는 약간 붉은빛이 돌아요. 이렇게 켜놓으면 색감이 달라요. 그쵸? 색감이 다르죠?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예쁩니다. 이거, 이거 이 색깔 이렇게 푸르, 푸르게 나와가지고 색감이 잘 안 살아나죠. 이게 굉장히 색깔이 예쁜데 레티지아도 그렇고 이거 한번 꺼볼게요. 이렇게 끄면은, 어, 제대로 색깔이 나와요. 그쵸? 레티지아도, 아, 이게 켜져 있어가지고 얘도 꺼볼게요. 음. 이렇게 레티지아도 이렇게 색감이, 색감이 나오고, 러우도 색감이 나오고, 파스타치오도 이렇게 예쁜 애들 안에서 보고 있다가 너무 예뻐서 한 번 더 찍습니다. 아마빌레, 에보니, 요거는 슈퍼클론 좀 봐봐요. 얼마나 예쁜지. 이렇게 새들이 이렇게 찍어 먹어서 상처도 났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예뻐요. 크리스마스 티피. 요것 좀 봐봐요. 우리 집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이렇게 커요. 근데 창문 안에 이게 안에다 놓은 거거든요. 실내에다가. 근데도 물 예쁘게 많이 들었죠. 진짜 얘를 한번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흙을 갈아줘야 되나 어찌해나 고민하고 있는데 잘 자라고 있어서 그냥 놔뒀거든요. 이게 너무 잘 자라고 물도 잘 드네요. 레드 샴페인. 여기 불 켜져 있는 데라 다르죠. 파랑색. 헬리아. 이것 좀 봐봐요. 여기 나나후크미니 천 원짜리 하다가 한 건데 이렇게 다 젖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미니 화이트 미니마. 요게 나나후크미니. 색이 너무 예쁘죠? 요게 화이트 미니마 하나로 돼 있는 얼굴이 여러 개 달리네. 묵은둥이. 예쁘죠? 요거 합식했던 피치 생크림. 이것도 합식했던 블루엘프. 요 색감이 다르죠? 여기 지금 불이 켜져 있는 상태거든요. 엘이디 등이. 립스틱. 로얄 에보니. 오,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이것도 불이 켜져 있어서 색감이 다르죠. 오팔리나, 라울. 이렇게 색깔이 달립니다. 요 러블리 로즈. 합식했던 러블리 로즈. 예뻐. 앉아있다가 갑자기 댓글 쓰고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이렇게 찍습니다. 밖에 하고 내다보니까 우리 집 다육이하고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예쁜 다육이들 찍어서 올릴게요. 감사합니다.